탐색기 플러그인. 탐색기 플러그인으로 시스템 파일을 쉽게 찾아볼 수 있고 많은 파일들의 관리를 더욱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만일 탐색기 플러그인이 보여지는 상태라면 플러그인 도구 모음을 확장한 다음 탐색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른 방법으로 도구 메뉴의 플러그인 하위 폴더에서 탐색기 플러그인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처음으로 보여지는 파일들은 트리 형태로 정렬되어 있습니다. 폴더를 확장하면 이 파일들을 탐색할 수 있습니다. 파일을 클릭하면 EmEditor로 파일을 열 수 있습니다. 다른 인코딩으로 파일을 열고자 한다면 파일 열기 할 인코딩을 선택해서 엽니다. 읽기 전용으로 파일 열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의 폴더를 루트 폴더로 위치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내 문서를 위치 폴더로 지정합니다. 바탕화면을 루트로를 클릭해서 바탕화면을 루트 폴더로 복원시킵니다. 어떤 종류의 파일을 제외하고 싶다면 필터 제외 옵션을 디스플레이 할 수 있습니다. 파일 트리의 한 곳을 오른쪽 클릭한 후에 보기 메뉴의 제외 필터를 선택합니다. 별 표시를 사용해서 원하지 않는 파일 종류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PNG와 GIF 파일을 디스플레이에서 제외하고 싶다면 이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특정한 종류의 파일만을 디스플레이하고 싶다면 필터 포함을 context 메뉴에서 선택합니다. 파일 트리의 한 곳을 오른쪽 클릭한 후에 보기 선택, 그리고 나서 포함 필터를 선택합니다. 필터 제외와 같은 방식으로 디스플레이할 파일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숨은 파일이나 바탕화면의 파일도 context 메뉴에서 디스플레이 설정할 수 있습니다. 초기값에서 파일 열기는 한 번 클릭입니다. 더블 클릭으로 파일을 열고 싶다면 탐색기 버튼을 오른쪽 클릭한 후에 속성을 선택한 다음 한 번 클릭하여 항목을 엽니다. 체크박스의 체크 표시를 지워줍니다. 감사합니다.